일계 미분방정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계 미분방정식이란 방정식 중에서 도함수를 포함한 방정식을 일계 미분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계 미분방정식에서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우리가 일계 미분방정식의 개념, 변수 분리형, 완전 미분방정식, 적분인자, 선형 미분방정식, 매개 변수 변화법, 일계 미분방정식의 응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일계 미분방정식의 개념을 보면 어떤 개념이 있는가 하면 일계 도함수를 포함하는 방정식을 일계 미분방정식이라고 하고, 그래서 일계 미분방정식에서 어떤 조건이 주어졌을 때 그 조건을 초기 조건이라고 하고, 초기 조건이 포함되어진 문제를 우리가 초기 조건 문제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계 미분 방정식에서는 어떤 종류가 있는가 하면은 우리가 y prime equal fxy 형태인 양함수의 형태와 large f의 xy y prime equal 제로인 음의 형태가 있습니다. 그러면 양의 함수와 음의 함수를 풀이를 해 줬을 때 우리가 이 방정식에서 우리가 주어진 방정식을 적분을 해서 구했을 적에 임의의 상수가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와 같은 해를 우리는 일반해라고 얘기를 하고, 초기 조건이 주어져서 이 일반해에서 임의 상수값을 구해서 대입한 해를 우리는 특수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예로서 교재에 있는 예제 일을 보면 y prime equal 삼 엑스 제곱을 봤을 때 우리가 손으로 풀이를 했을 적에 양변을 우리가 x와 y에 대해서 적분을 했을 적에 y equal integral 삼 엑스 제곱의 dx가 equal x 삼승 플러스 c가 되어졌을 때 이와 같은 해를 일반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Sage에 의해서 풀이했을 적에 어떻게 되어진지 확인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복사해서 이것을 실행을 시켰을 적에 우리가 손으로 풀이한 결과하고 Sage에 의한 풀이가 결과가 같은 것을 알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Sage를 활용하는가 하면 우리는 산업 현장에서 이 결과를 구할 적에 손으로 풀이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수학적인 도구인 Sage를 이용해서 풀이하면 결과를 우리가 빠른 시간에 구해서 산업 현장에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이와 같은 예를 봤을 때도 예제 A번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손으로 한 결과하고 Sage로 풀이한 결과를 같은 결과를 얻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손으로 풀이했을 때 예제 A번과 같이 Sage를 이용해서 구했을 때도 우리는 이와 같은 같은 결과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 있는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손으로 풀고 Sage로 확인하는 걸로 대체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 섹션 이의 변수 분리라는 것은 우리가 주어진 미분 방정식이 이와 같은 우리가 dx분의 dy equal gy분의 fx 형태로 주어졌을 때 이 식을 우리가 gy dy equal fx dx로 취해서 양변을 우리가 적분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이와 같은 형태의 미분 방정식을 우리가 변수 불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변수 불령에서 우리가 이와 같은 미분 방정식을 우리가 손으로 풀이할 수도 있고 손으로 풀이할 때 이와 같은 우리가 적분에 의해서 계산해주면 되어지고 이것을 Sage에 의해서 풀이를 할 적에 다음 같은 방법으로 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자료를 카피해서 이것을 여기서 복사해서 우리가 실행을 시켜 봤을 적에 그 결과는 손으로 풀이한 결과하고 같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러면 이와 같은 문제를 우리가 요 같은 일 번과 마찬가지로 요 조건을 풀이했을 때 일 번 해가 나오고 요 y 제로 equal 일인 형태가 초기 조건이 되어집니다. 이것을 풀이해 줬을 때 일 번에서 C의 값을 요 같은 사분의 파이도 유도가 되어져서 이것을 대입한 요 같은 해를 우리는 특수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앞에와 마찬가지로 손으로 푼 결과하고 Sage로 푼 결과가 같은 결과가 유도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 동차형 미분방정식에서 우리가 dx분의 dy equal f의 x분의 y 형태가 가장 동차에서 기본적인 패턴이 되어지고 요 주어진 x분의 y 형태가 다음과 같은 형태로 변화가 되어집니다. 어떤 형태로 변화가 되어지냐면 요 dx분의 dy equal f의 ax 플러스 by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y 플러스 c의 형태로 계산해 줬을 때 요 계수의 에이비와 에이디의 우리 행렬식의 값이 제로가 되어지면은 a분의 a equal large b분의 b를 k라고 놓고 그 다음에 a equal ak, b equal large 비케이로 대입시켜서 앞에 우리가 동차형 일 번식으로 유도를 해서 변수 분리형과 같은 방법으로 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영이 아닐 때 그러면 이와 같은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제로, large ax 플러스 large by 플러스 large c equal 제로의 연립 방정식의 해가 x equal p, y equal q로 유도가 되어졌을 때 이 large x equal x 마이너스 p, large y equal y 마이너스 q의 형태로 치환시켰을 적에 요 dx equal d large x, dy equal large dy로 형태가 대입시켜서 이와 같은 미분 방정식을 large xy 형태로 변화시켜서 동차항으로 분리해서 풀이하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예로 우리가 손으로 푸는 경우하고 Sage를 이용해서 풀이했을 적에 같은 결과 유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섹션 우리가 삼에서의 완전 미분 방정식이라는 것은 이 미분 방정식 형태가 mxy dx 플러스 nxy dy equal 제로의 형, 형태를 완전 미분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완전 미분 방정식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partial y분의 partial m equal partial x분의 partial n 값이 같으면 완전 미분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완전 미분 방정식의 일반적인 해 형태 유도 과정은 이와 같은 공식에 의해서 대입해서 결과를 유도해주면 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와 같은 문제를 손으로 풀이했을 적에 우리가 아까 그 공식에 이 주어진 식 x제곱 마이너스 y dx equal x dy equal 제로에서 요 x제곱 마이너스 y가 m가 되어지고 마이너스 x가 n가 되어졌을 때 요 m을 y에 대해서 미분해주고 n을 x에서 미분해 줬을 때 그 미분 결과가 마이너스 일로 같은 형, 결과 유도가 되어지기 때문에 이 미분 방정식은 완전 미분 방정식이 되어집니다. 그럼 이 완전 미분 방정식을 우리가 풀이를 했을 적에 이와 같은 결과 유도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것을 우리가 Sage에서 확인해 보면 다음 같은 결과를 과 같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카피해서 실행을 해보면 우리가 이것이 완전 미분방정식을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확인했으면은 우리가 먼저 완전 미분방정식을 확인하고 다음에 이것을 풀기 위해서 완전 미분방정식이 되어지면 이것을 다시 복사를 해서 우리는 실행을 해보면 이 결과가 손으로 푼 결과하고 Sage에 의해서 풀이한 결과가 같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적분 인자라는 것은 무엇을 필요하는가 하면 이와 같은 주어진 미분 방정식 엠엑스와이 dx equal nxy dy equal 제로가 우리가 partial y분의 partial m equal partial x분의 partial n이 만족하지 않을 때 이것을 완전 미분 방정식을 만족하기 위해서 어떤 함수를 곱해 줬을 때 그 어떤 함수 에프엑스와이를 곱해서 이것이 완전 미분 방정식이 되어졌을 때 이 곱한 이 large 에프엑스와이를 적분 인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적분 인자는 우리가 전미분 공식을 이용해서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와 같은 공식을 활용을 못했을 때 우리는 이와 같은 적분 인자를 우리가 구해줬을 적에 요 mu xy equal nxy 분의 partial x분의 partial n 마이너스 partial y분의 partial m가 x만의 함수로 주어지면은 이 large f의 xy equal e의 마이너스 integral mu의 xy dx를 적분 인자라고 얘기를 해주고, 이것이 mu xy equal m분의 xy partial x분의 partial n의 마이너스 partial y분의 partial m의 xy가 y만이 함수가 되어지면은 fxy equal e의 integral mu의 xy dy는 요식에서 y만의 가지는 적분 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예를 활용해 보면은 마이너스 y dx 플러스 x dy equal 제로에서 요 마이너스 y가 m가 되어지고 요 x가 n가 되어져서 요 마이너스 y를 y에서 미분해주고 요 x를 x에서 미분해주면 두 개의 미분 결과가 마이너스 일과 일로서 같지 않습니다. 이 그래서 이 방정식은 우리가 완전 미분 방정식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 미분 방정식을 만들기 위해서 적분 인자를 곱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적분 인자를 찾기 위해서 mu xy equal n분의 partial x분의 partial n 마이너스 partial y분의 partial m의 값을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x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일에 equal x분의 이가 되어져서 이 적분인자 fxy equal 이에 마이너스 integral x분의 이의 dx의 값이 x제곱분의 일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 주어진 미분 방정식에 x제곱분의 일을 곱해주면 이 주어진 식은 우리가 x제곱분의 마이너스 y dx 플러스 x분의 일의 dx가 되어져서 이 식은 우리가 완전 미분 방정식이 되어지고요. 이것은 적분 공식에 의해서 우리가 d의 x분의 y equal 제로가 되어집니다. 이것을 적분해주면 x분의 y가 c가 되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여기서 c는 임의 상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Sage에 의해서 그 결과를 계산해 줬을 때 어떻게 되어지는가 하면 이와 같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분방정식을 풀이했을 때 그 결과가 적분인자가 x분의 이이고 이 해는 이와 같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선형 미분방정식이라는 것은 미분방정식 형태가 y prime 플러스 pxy equal 알에스의 형태를 우리가 선형 미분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r prime x, 알엑스가 영이 아니면 우리가 요 식이 비동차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알에스가 영이 되어지면 동차 미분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동차 미분 방정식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적분 인자를 구해서 이것을 완전 미분 방정식을 만들어서 이 완전 미분 방정식의 풀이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유도를 해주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비동차 미분 방정식도 우리가 동차 미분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요 y prime 플러스 pxy equal rs를 pxy 마이너스 rx dx 플러스 dx equal y equal 제로 놓고 요 pxy 마이너스 rs를 m라고 놓고 요 nxy를 e라고 놓고 이것을 양변을 m을 y에 대해서 미분해주고 n을 x에서 미분해줘서 mu xy를 구해주면 마이너스 pxy가 되어지고 이것을 적분 인자를 구하기 위해서 mu에 에서 mu 값이 마이너스 pxy가 주어졌기 때문에 적분인자 fxy equal e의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px dx를 해주면 e의 integral px dx가 되어집니다. 요 주어진 식을 우리가 이 값을 주어진 식에다 대입해서 곱해서 정의해보면 y prime e의 integral px dx 플러스 y의 px e의 integral px dx equal rs의 e의 integral px. 그래서 이것의 일반해를 구해주면 이와 같은 패턴이 되어집니다. 여기에서 요 c는 임의 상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미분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이 주어진 식을 y prime 플러스 y 코사인 x equal e의 마이너스 sin x 승을 y 코사인 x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sin x dx 플러스 dy equal 제로라고 놓고 요 m을 y 코사인 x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sin x 승 n xy equal e라고 놓고 요 m을 y에 대해서 미분해주고 요 n을 x에서 미분해서 결과를 비교해 보면 그 결과가 같지 않습니다. 이것을 완전 미분 방정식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요 뮤에 요것이 n분의 partial x분의 partial n 마이너스 partial y분의 partial m 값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적분인자를 찾기 위해서 fxy equal e의 negative integral 마이너스 코사인 x dx를 해주면 e의 integral 코사인 x dx가 되어서 적분인자가 e의 sin x가 되어집니다. 그럼 이 주어진 식에서 e의 sin x를 양변에 곱해서 계산해주면 이와 같은 형태가 되어지고 이것을 결과를 구해주면 y가 이와 같은 형태로 유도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손으로 풀었을 적에 이와 같이 되어지는데 이것을 Sage에 의해서 풀이해보면 먼저 우리가 적분인자를 구해보고 그 다음에 미분 방정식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분인자를 Sage에 의해서 구해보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결과를 눌리면 적분인자가 우리가 이의 마이너스 sin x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미분방정식을 풀이했을 때 어떻게 되었는지 Sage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결과를 눌리면 이 미분방 결과 이와 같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손으로 푼 결과하고 Sage로 푼 결과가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서 베르누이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이 주어진 우리가 비동차 항이 우리가 와이엔가 곱해졌을 때 디엑스분의 dy 플러스 피엑스와이 equal 알에스와이의 n승을 우리는 베르누이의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요 n가 영이 되어지면 변수 불경이 되어지고 n가 일이면은 선형 미분 방정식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베르누이의 방정식의 일반해는 이와 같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와 같은 얘도 손으로 풀이하는 결과하고 Sage로 풀이하는 결과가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개 변수 변화법이라는 것은 어떤 건가 하면 이 주어진 방정식에서 우리가 이와 같은 방정식의 임의의 하나의 해를 주어져서 그 해를 찾는 것이 매개 변수 변화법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와 같은 예도 우리가 손으로 풀이하는 결과하고 Sage로 풀이하는 결과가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일계 미분 방정식을 배우는 목적은 이 일계 미분 방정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생물학적인 문제와 물리적 문제, 화학적, 우리가 공학적 문제에서 그 결과를 구하기 위해서 배우는 것이 미분 방정식에서의 주 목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략한 예를 하나 보면은 우리가 방사능 반감기에 대해서 보면 방사능 반감기 공식 엔티가 이와 같이 주어졌을 때 이것을 활용해서 우리가 현재 우리가 우리가 살고 있는 데서 식수에 대한 문제가 주어졌을 때 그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와 같은 문제를 우리가 미분방정식을 이용해서 결과를 풀이했을 때하고 이것을 우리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손으로 풀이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Sage를 이용해서 풀이했을 적에 그 결과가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실행을 해서 보면은 우리가 손으로 풀이했을 때하고 우리가 Sage를 이용해서 풀이했을 때 모든 결과가 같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보면은 우리가 연습 문제는 우리 이와 같은 연습 문제 코드에 의해서 각 연습 문제를 확인하여 보면 되어집니다.
그 가까운